안녕하세요. 현장소장 김줄스예요. 지난번 영상의 다음 날입니다. 어제 쳐놨던 옹벽에 기초가 되는 콘크리트는 잘 있고요. 오늘은 날씨도 아주 좋네요. 인 줄 알았으나 15초 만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콘크리트를 하루 말리고 그 다음날부터 옹벽 작업에 들어가려고 했는데요. 갑자기 퍼붓기 시작하는 예고에도 없던 비. 가물치 연못을 만들 때도 비가 무지하게 왔던 거 혹시 기억하시나요? 전 그래서 Hongcheon이 원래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동네겠거니 하고 있었는데 올해에는 비가 거의 안 왔거든요. 7월 장마 기간에도 거의 안 왔는데 어째 삽을 뜨자마자 비가 계속 옵니다. 설상가상으로 옹벽도 하나 떨어져서 깨졌어요. 내 피 같은 4만원. 당초 예정은 지게차를 반나절 빌리고 위에서는 옹벽 작업을 계속하려고 했으나 급작스레 날씨가 바뀌어서 일정은 모두 다 취소되고 지게차만 1시간 빌렸습니다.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 요 녀석들은 축조블럭이라고 불리는 옹벽을 치는데 사용이 되는 블럭입니다. 현재 집이 들어갈 부지는 산의 정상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흙이 비에 의해 쓸려나가지 않도록 저 뒷단과 옆단을 막아두는 건데요. 이걸 위해 부지 정리가 아직 완벽하게는 되지 않은 상황. 여기저기 흙더미가 쌓여져 있죠. 아무튼간 요 옹벽 작업까지 끝이 나야 완벽한 부지 정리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안 오던 비가 갑자기 내리는 터라 현재 공사 진행률은 마이너스 10%. 이도저도 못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도로의 여건이 좋지 않기 때문에 비가 이렇게 오고 나서는 비를 말리는 과정이 또 필요합니다. 한 3일 동안은 꼼짝도 못한다는 소리. 이건 또 뭐야? 연못에 올라와 보니 물이 다 빠져 있네요. 호스가 빠져 있어요. 묶어놨던 케이블 타이가 터지면서 물이 밖으로 다 샌 듯. 공사에 비하면 큰일은 아닙니다. 어차피 비도 오고 있고 몇 년 만에 환수 한번 했다고 생각하죠 뭐.
다양하다, 다양해. 다양해. 가지요.
물갈이 안 한 지 진짜 오래됐거든요. 오유, 밤사이에 또 비가 어마어마하게 왔어요. 대충 한 15cm는 넘게 온 것 같은데요. 땅을 깎아놓은 터라 걱정이 돼서 올라와 봤는데 다행히도 공사를 했던 곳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물이 어디로 나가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서 그 점은 나중에 도움이 될 겁니다.
이틀 만에 밖에 나온 비바. 뭘 먹는데요?
야, 뭔지 알고 먹는 거야? 먹지 마.
한 소리 듣고 바로 안 하는 척 하는데 애꿎은 공작한테 화풀이.
뭔지도 모르면서 풀을 뜯어 먹어.
아, 근데 잡혀있던 일정이 갑자기 붕 떠버려서 할 게 없네요. 조금만 더 늦어지면 잡아놓은 지하수랑 전기까지 밀리게 되는 상황. 정리만 끝나면 뭐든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땅을 하루 말리고 또다시 다음날 또 다른 축조 블럭이 도착했습니다. 옹벽이 총 두 군데에 들어갈 예정이라 다른 데에도 주문을 해놓은 건데요. 이건 기존에 받았던 것보다 조금 저렴한 옹벽입니다. 각각의 가격이나 비용에 대해서는 시공을 할 때 설명을 드릴 거예요. 먼저 지게바를 이용해서 축조 블럭을 옮기는 중. 될까요, 저게? 어? 되네요. 오우. 굴삭기는 정말 안 되는 게 없어요. 엄청나게 피어있는 목수국 옆으로 축조 블럭들을 옮기고 있습니다. 어째 효율이 지게차보다 더 좋은 듯? 금방 되는데요? 뭔 소리야? 어디선가 들리는 공작이의 울음소리.
어디 있는 거야?
보이시나요? 아, 그런데 비보가 있습니다. 땅이 덜 말라서 오늘은 작업이 안 된대요. 아, 내일 또 비 오는데. 왜 안 오던 비가 갑자기 8월에 이렇게 몰아서 오는 거죠? 장마도 끝났는데. 아, 참네. 그래도 시공에 필요한 유공관이랑 장비들은 올려놔야죠. 이건 올라갈 수 있나? 어휴. 사륜차도 낑낑대면서 올라가는데요. 저 뭐야? 골재를 받아서 바닥에 뿌리면 어찌저찌 진행은 할 수 있다는 상황. 그런데 내일이 일요일이라 내일은 또 골재를 받지 못합니다. 옹벽 작업에는 반드시 골재가 들어가기 때문에 오늘 골재를 모두 다 받아놓고 내일까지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오늘 길 만들다 끝날 것 같아요.
그래서 공사가 또다시 이틀 밀렸습니다.
네.
애매하게 건드리느니 미루고 새로 하는 게 나아요. 아, 지금 비 때문에 대략 한 10일 정도 공사가 지연되고 있는 상황. 답답합니다. 그래도 오늘 미리 신청해놨던 가설전기는 들어갈 수 있어요. 요 차도 올라가질 못한 건 비밀. 이 경사로는 도대체 몇 년을 제 발목을 잡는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공사만 끝나봐라 이거. 그래도 가설전기는 들어왔으니까 내일 모레부터 다시 해야죠 뭐. 아참, 보름 전 펌프를 가동시킨 폐교에 만들어둔 은별 연못 기억하시나요?
맞습니다.
펌프를 돌리기 전엔 이렇게 검은 물이 가득했었죠. 그리고 다음날, 와, 물이 무지하게 맑아졌습니다. 완전히 깨끗한 계곡물이 되어버렸어요. 우와, 맨 아래 땅까지 다 보이고 여기저기 움직이고 있는 수생 동물들도 한눈에 훤히 다 보입니다.
정말.
와, 연못의 뒤쪽에 있는 비단잉어들까지 잘 보이죠? 근데 저기 돌 옆에 물자국 보이시나요? 네, 맞아요. 물이 또 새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물 무지하게 많이 빠졌죠? 그래도 이번엔 원인은 찾았습니다. 다름 아닌 요 습지여과기가 문제였어요. 처음 연못을 만들 때 땅에 이런저런 것들이 좀 묻혀 있었는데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그냥 진행을 했더니만 문제가 터진 겁니다. 안쪽에 있던 나무 쪼가리 같은 게 방수포를 찢은 듯. 그래도 습지여과기만 재공사를 하는 건 간단하게 끝날 수 있는 일이라서 원래는 굴삭기 작업이 좀 남으면 하려고 했거든요. 옹벽 쳐두고 시간이 남으면 충분히 할 것 같았는데 이것도 옹벽 공사와 함께 살짝 미뤄지게 되었습니다. 누군가 급할수록 돌아가라고 했죠. 한번 돌아가 보죠 뭐. 8월은 여기저기서 물 때문에 고통을 좀 받네요. 다음 영상에는 제발 옹벽 작업이 시작했기를 기도해 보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얘기하다 보니까 목이 메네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 지금 줄스클럽에서는 이맘때만 잠깐 나오는 초당 옥수수를 공동구매 중입니다. 구워서 먹을 수도 있지만 생으로 먹어도 아주 맛있는 초당 옥수수 특품.
엄마.
작년에 옥수수 맛을 본 비바 아직도 기억하고 있네요.
뭔 개가 안 먹는 게 없어. 알뜰하네.